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씨앗 넣고 지금 이제 어두워지기 직전인데, 여기 이제 옹달샘 저번에도 미꾸라지 이제 어망을 한번 넣어봤는데, 오늘은 더 조그만 건데 그 전에 이제 흙 하나 여기다 넣어봤습니다. 넣어봤는데 게사료 조금 넣고 그 다음에 된장 오래된 거 한 숟갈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며칠 됐는데, 여기 보면 이제 미나리도 지금 많이 커가지고 여기는 다 긁어냈는데도 여기 또랑에 이렇게 미나리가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. 여기가 원래 옛날에 미꾸라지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장마 때 여기 막 물이 넘쳐가지고 이 저수지로 들어가는 바람에 미꾸라지가 다 도망간 것 같은데, 그때 그전에는 막 여기다 어망 넣어보면은 막 엄청 많이 잡혔었는데 이제 미꾸라지가 아마 다 도망을 갔는지, 미꾸라지도 한 자리에서 안 살고 조건이 안 좋으면 또 딴 데로 나가는지, 아니면 이제 평상시에는 있어도 장마 때 막 물이 매일 막 일로 막 내려가니까 아마 물 따라서 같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제가 건져보면 이건 조그만 건데 여기 수렁이 많아서 무겁다. 조그만 거지? 무거워. 게살이 그냥 있네. 이건 된장 조금 넣어봤는데 많이 들어갔네 그래도. 어이구. 조그만 거 어망치고는 많이 들어갔네. 어휴, 밑까지 큰 것도 있다. 돌아 있기는. 우렁도 들어갔네. 이거 봐, 우렁. 새끼는 없어.
중간 거가 많이 들어갔나 보다.
예?
중간 거.
우렁 새끼도 있고. 도로 넣어줘야지 뭐 이렇게. 그래도 생각보다 어망 조그만 거 넣는데 그래도 며칠 돼서 그런가 미꾸라지 큰 것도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. 이게 새끼는 별로 없지?
음.
그래도 다 도망가진 않았네. 들어가라. 저녁 때 늦게 한번 이거 어망 넣은 지 오래됐는데 한번 건져보니까 다른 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우렁 새끼하고 미꾸라지만 들어가서 여기다 도로 그냥 쏟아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 새끼 좀 미꾸라지 새끼들 좀 많이 낳고 그러면 올 가을 가면 이제 많이 생길런지 모르겠는데, 일단 여기다 도로 쏟아졌으니까 여기서 미꾸라지들이 잘 살아갈 것 <laughs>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